네, 오늘 모두의 마블 하게 됐습니다. 네, 오늘 모두의 마블 하고 하려고 그랬는데 모두의 마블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뭐야? 모두의 마블을 제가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서 사야 되나? 사야겠죠? 막 부루마블은 많이 해봤는데 모두의 마블은 처음이에요. 두 판에 먼저 해봤는데 모두의 마블은 자신이 없네? 상파울로 모두의 마블 되게 모두의 마블은 캐시 지르면 다 된다는데. 더블. 마드리드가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오, 찬스. 아! 이럴 수가 있나? 이거 옵션에서 막 그만 배경화면 뭐야, 안 보여. 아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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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데? 올림픽 은채. 올림픽. 아, 무인도. 아, 무대마블 되게 힘들어. 내가 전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이건. 와, 더블. 지금 내가 이야. 내가 먼저 달리고 있어. 이 대 일인데. 아, 싫어, 싫어. 더블. 아, 더블이 안 나왔어요. 자동 플레이야? 아, 더블 믿는다. 와, 진짜 왜 더블 안 나와? 구. 빰빠바바바바. 빌딩 짓고. 칠. 리스본.
음.
내 땅은 총 다섯 개, 제 땅은 총 네 개. 근데 내가 이기네? 돈이 없으니까. 십일 뉴 로마스. 왠지 부도날 것 같다 갑자기. 돈이 없어 너무. 오, 찬스 카드. 뉴욕을 가는데 호텔에 구입 육십삼만 원. 이, 오, 이게 어떻게 일이지? 아, 이게 총재산까지 합해서. 팔. 무인도. 이럴수가. 계속 무인도 갇혀. 이럴 수 있어? 이럴 수 있는 거야. 사, 못 나간다. 못 나가, 못 나가. 이럴 수가 있나. 자동 플레이 하는 사람인데 나랑 레벨 차이가 일이다. 지금까지 한 번도 진 적이 없는데? 갑자기 방송 중에 가죠. 왜 이러지? 욕 나왔다. 아, 올림픽이야. 겁나 싫군. 아! 걸림? 육만 육십이만 원. 오케이, 인수하자. 아이, 건설 안 해. 나 돈이 없다고 미안한데. 아, 짱난다. 이제 이 위가 됐어, 다시. 축제. 와, 나 진짜 돈 팍팍 쓴다. 삼만 원밖에 안 남았을. 세계여행. 뽕뽕. 따따따따따따. I like it. 아, 베베, 베베, 베베. 버디, 버디. 나 여기야? 무인도. 아잉, 완전 팔리고 있어. 내가 나라가 훨씬 많거든. 네. 나가고 싶지 않아. 아, 왜? 아, 돈이 없다고. 악마 사야 돼. 컬러 독점. 레벨업. 이럴 수가 있나? 십.
와, 진짜. 어떻게 십팔, 십팔만 사천육백 현금밖에 없어. 이럴 수가 있나? 얘 왜 내 땅에 안 걸려? 와, 나도 여기 갇히고 싶다. 나 이제 땅을 못 사. 아, 내가 크지라니. 오, 팔만 원. 야, 나 돈 너무 팍 쓴다. 아, 아, 나 주사, 무슨, 무인도 갖추고 싶다. 무인도 갖추면 이게 돈 많이 벌 수 있는데. 얘가 너무 내 땅에 안 걸려. 우리 대장. 와. 대출해? 대출하자. 십칠만 원 대출하고. 어차피 내 너무 십칠만 원 넘게 받으니까 대출한 것도 나쁘지 않아. 야. 딴따단따단딴. 돈 너무 없는데? 어떻게 하나 우리만 평범한 마드리드 돈 냈어요. 로마 걸렸었네. 아우, 내 땅에 좀 밟아주쇼. 내 땅 좀 밟아. 오예, 유혹! 와, 유혹 걸렸어요. 백이십이만 원. 와, 찌리네. 역시 이렇게 투자를 해줘야지 후반에 좀 편해집니다, 이렇게. 아, 진짜 쿨하게 갑시다. 막 지어. 짝수 아이템 걸렸어. 이럴 수가 있나. 육만 원밖에 안 해요, 어차피. 내 땅에다 걸려줬으면 좋겠는데 자꾸 저는 님 땅에 걸리시네. 파랑팀. 세계 여행. 근데 난 부유하니까 세계 여행도 갈 수 있어. 집이 내 땅 팔십만 원. 아, 사만 팔천 원이? 아, 사만 팔천 원이네. 찬스. 따따따 따따 따다다따 따따따따따 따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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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이벤트랑 미션 없나? 에, 오, 음. 땅, 땅 쩔다, 진짜. 빨리 좀 하시지. 어? 설마 나였어? 설마 나였, 나였어요, 방금? 난가? 나, 나였던 겁니까? 저, 저였던 겁니까? 설마 나였던 겁니까? 내 땅, 랜드마크, 랜드마크! 뉴욕, 제가 뉴욕을 샀어요. 역시 좀 부자입니다. 십이, 삼십만 원. 어, 나 땅 막 찍고 다녀도 상관없네. 돈이 너무 많아. 하와이. 하와이 내 거. 내 땅 밟아, 친구. 왜 남의 땅을 밟고 그래? 나라. 내 땅. 일만 원. 완전 바르고 있어. 통행료 삼십팔만 원. 이긴다. 못 이기면 난 미쳤어. 오사카 속박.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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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돈 내. 돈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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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스. 돈. 오예, 반값 할인. 근데 끝났어. 나라 완전 많아. 아유, 제가 이겼어요. 봐라. 제가 또 이겼어요. 제가 또 이겼어. 빠르만 가야지. 난 개인전이 좋은데. 한국이 좋아.
방 파고 기다려야지. 방 파고 기다려야지. 아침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되게 없다. 롤엔 되게 많던데. 와, 승률 백 퍼센트야. 오지지 않냐? 오지지 않아요? 승률이 백 퍼센트예요. 와우, 진짜. 근데 사람들이 없어. 내가 왜 이렇게야? 나 장인이야. 사람 무시하나? 여기 들어가야지. 아유, 게임 들어가고 준비합니다. 누가 일 등이지? 나 몇 등이야? 아, 와. 이 사람들 진짜 좋아 보인다, 캐릭터. 나만 안 좋아 보여. 따따따따. 떨어지고. 팔. 좋아. 찜질방 얻었어. 예, 하는 거예요. 찜질방 얻었으니까, 예, 편하게. 근데 어떻게 내가 이게 아니지? 봄바스틱, 봄바스틱, 에, 오. 저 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봄, 봄, 봄. 코엑스. 철도회사죠. 철도회사 먹을 수 있어. 우리나라의 철도 내가 증명했다. 더블. 뭘까요? 과연 누가, 뭐가 걸릴까? 이 사람들은 되게 말 많이 한다. 나인. 보너스. 내 돈. 에베비. 흐흐흐흐흐흐흐. 내 땅인데 좋은 땅 어디 없을까? 어이구, 좋은 땅 먹고 싶어요, 갑자기. 어이구, 여기 이동통신. 먹고 싶네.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혹시 어떻게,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어, 이걸. 아, 이게 아까 갔을 때 이게 인수증이 무료라는 건가? 벌금만 내고 인수를 할 수 있는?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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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지금 제가 있는 데가 이동통신과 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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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찜질방을 제가 먹었죠. 찜질방 제가 대박 내겠습니다. 찜질방. 아, 중국집도 먹었어요. 짜장면 시켜 먹고 싶어. 자, 일 위야. 일 위 달리고 있어. 편의점도 먹었어. 지에스 이십오 내꺼. 아이고, 또 먹을 수 있어. 아이고, 또 내 땅에 걸렸네. 이렇게 랜드마크를 건설해준 센스. 임팩트. 임팩트 건설해주면 여기 갑자기 얘 천지 전자 먹고 싶다. 전자. 뜬, 뜬, 뜬. 회사 확장 중. 압구정로. 와, 압구정. 압구정을 내가 먹었다고? 와우. 분식점은, 아, 내가 참 좋은 집이었구만. 위험한데, 이거? 이 사람들 너무, 그거야. 과연 어딜까요? 어? 자동차! 인수간격 오십 퍼센트가 증가했어. 오, 역시 내 땅이야. 은행. 걸렸다, 내 땅. 매각할 거냐? 해봐. 해보라고. 나에게 기부하는 거 나쁘지 않아. 나에게 기부해. 왜 그래? 어차피 내가 이길 거잖아. 기부해. 내가 지금 오백이십만 명이야. 아유, 이 사람한테 기부하셔. 뭐, 진짜 너무 무대어 소질 있나 본데? 정말 재밌다. 아, 걸림? 내꺼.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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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아, 베이비. 또 내꺼, 내꺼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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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오, 예. 다, 다, 다. 내꺼 또 걸렸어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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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야, 나 너무 잘해, 나 이거. 너무 재밌어. 어, 예.
Bombastic, I like to bombastic, 에오, bombastic, bombastic, 에오. 결국은 이렇게 되면은, 음, 레드팀과 저의 대결이 되겠군요. 아, 블, 나, 맞다. 나 블루팀이랑 팀이지. 베이커리 빵집. 본사까지 냈어. 대형 서점. 책은 별론데? 아이고, 다른 나라에 걸렸네. 아, 삼십삼만 원 드릴게요. 가지세요. 어차피 파산하시고 그냥 가졌다가 우리 팀한테 주는 것도 나쁘지 않고. 내 땅에 또 거실려, 또 걸리셨네요. 아유, 불쌍하시네. 십육만 원 잘 받겠습니다. 아이고. 아, 이, 이거, 아니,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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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레드팀이구나. 몰랐네. 빨리, 아, 어, 파란팀은 불쌍해서 이게 다 올려줬네. 근데 어쩌나. 사옥을 또 건설했네. 이럴 수가 있나? 아이고, 또 찬스. 무슨 찬스일까? 아, 기부하기 싫어. 아, 그래, 코엑스 가져. 코엑스 가져, 가져, 가져. 코엑스 가져, 가져, 가져가, 가져가세요. 아이고, 가져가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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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엑스 따위 십이만 원짜리밖에 안 하는 걸 내가 왜 그걸. 아휴. 코엑스 또 먹으셨어. 이야, 파랑팀 진짜 잘 벌리네. 아, 베이비. 어, 인수가격 오십 퍼센트. 누굴까? 어딜까? 아, 진짜. 아이고, 어떻게 되지? 아이고, 어떻게, 누구한테, 이거 어떻게 해.
내가 뭐 산 거야 방금? 증권, 증권거래소. 매각했어. 걸림? 파산됐네요. 이겼어요. 근데 어떻게 내가 이렇게 많이 이긴 거지? 봐봐요. 저 진짜 네 판밖에 안 했는데 백 퍼센트. 무대하고 되게 재밌다. 근데 뭔가 쉬워. 근데 이건 뭐 하는 건지 모르겠고. 아, 눈 아파. 마블이 영, 영이에요. 마, 영 마블. 아, 오늘 빨리 그거 하고 싶은데. 막 하고 싶은데. 아, 눈 아파. 아, 모마 되게 그렇네. 삼십 분마다 찍, 찍 끊어야지, 모마는. 아, 모마 한 판 더 할까? 아, 네, 녹화 끊고.